백육십이 페이지 보면 일, 탄젠트, y는 탄젠트 몇 x야?
이분의 x.
탄젠트 이분의 x고. 그 다음 두 번째 거는 y는
탄젠트 x 마이너스 사분의
탄젠트 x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 자, 요거다. 자, 요거부터 볼까? 탄젠트는 주의할 게 뭐라 그랬지? 점근선. 그치? 점근선 주의하라 그랬어. 최대값 있어 없어? 최소값 최대값은 없지? 그럼 얘는 주기가 뭘까요? 주기가 원래 파인데, 그치?
네.
x의 계수가 이분의 일이지. 그럼 이분의 일로 나눠야지. 이렇게. 그럼 여기 이제 이렇게 되겠지, 그치?
이팔.
네.
그럼 얘는 원래 탄젠트의 그래프는 점점점점점점점점 뭐야? 여기는 원래 탄젠트의 그래프는 여기서부터 이제 이렇게 되는 거거든?
네.
근데 주기가 이 파이로 늘어났지? 그럼 여기서 두 배, 두 배. 그럼 뭐가 되는 거야? 이쪽 점근선이 마이너스 파이가 되는 거고 이쪽은 이게 파이가 되는 거야. 그래서 그래프는 여기서 이렇게
우와.
이렇게 그래프가 되겠다. 됐지?
네.
주기가 두 배로 늘어났으니까. 잘 보고 있나? 힘을 내. 자, 이거. 너 힘내라고. 자, 이거 보자, 이거. 점근선 해볼까요, 점근선? 점근선? 원래 점근선이 뭐지? 원래 점근선이 뭐지?
X는
어, x는 이분의 이엔 플러스 일 파이, 그지?
이분의 네.
근데 얘는 x가 아니라 뭐야?
이분의 x.
그럼 이분의 x가 이분의 이엔 플러스 일 파이 맞습니까?
네.
네.
그럼 이 양변을 곱하면 x가 뭐가 돼?
이엔 플러스 일 파이.
x는 이엔 플러스 일 파이가 되고 n은 뭐야? 정수 이렇게 되지?
네.
그럼 이게 점근선인가?
네.
여기 영 넣으면 뭐야?
일.
일이요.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그 마, 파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파이 딱 나오지?
네.
어, 점근선. 이게 점근선 이게, 이게 끝. 일 넣으면 뭐야? 그러니까 다음 점근선에 이렇게 삼 파이 이렇게 가 있다는 거지?
네.
이렇게 해서 여기 삼 파이고 여기 그래프가 이제 또 이렇게 또 그림이 있다는 거야. 이렇게 반복이 된다는 거지. 자, 다음 요거. 요거는 y는 탄젠트 x를 어떻게 한 거? 탄젠트 x를
사분의 파이만.
x축으로 사분의 파이만큼 이동한 거지.
네.
뭐 별거 없네. 다른 건 다 똑같고. 그럼 그냥 그래프 그리면 이렇게 그리면 되지. 슉, 슉. 짠짠짠짠짠짠짠. 넌 이분의 파이. 너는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근데 너는 영이야. 근데 여기는 y고 여기는 x네.
그래서 그래프를 그렸더니 이딴 식으로 이렇게 그려져. x축으로 사분의 파이만큼 이동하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사분의 파이면 반이잖아.
네.
여기. 얘에서 또 여기. 맞아? 가운데. 가운데. 여기 맞지? 여기서 사분의 파이만큼 이동하면 뭐야? 또 이만큼 이렇게 이동하면 되지? 그럼 얘는 점근선이 이렇게 이동했으니까 여기가 점근선이 되는 거고요. 여기도 점근선이 되는 거고요. 그럼 점근선은 뭐가 될까요? 여기서 사분의 파이만 이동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더하기 사분의 파이 하면 어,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 여기는 이분의 파이에다 사분의 파이 더하면 여기는 사분의 삼 파이 맞아?
네.
그래서 이렇게 점근선이 되는 거고, 여기는 영에서 사분의, 여기 사분의 파이가 되지? 그래서 그래프는 여기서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됩니다. 그래프 그리는 건 어려운 거 아니야. 필요한 점들 찍어서 필요한 점근선 그려서 그냥 그래프 모양 갖다가 그냥 똑같이 그려주면 되는 거야. 그래프 그리는 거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
네.
자, 다음. 자, 그 다음 뭡니까? y는? y는
사분의 일 사인
사분의 일 사인
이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
음, 맞아?
네.
그럼 이 번은?
y는 삼 코사인
코사인
y는 삼 코사인
이분의 일 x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파이
플러스 일
플러스 일. 삼 번은
y는 이분의 일 탄젠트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탄젠트 몇? 삼 엑스 어, 이거야?
네.
이렇게. 자, 그래프 그릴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부터 찾는 거, 사인은?
최대값 최대값
주기. 그거 찾아오면 우선 끝나는 거야. 다 돼. 최대값 얼마? 최대값 사분의 일. 최소값
마이너스 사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주기. 주기 파이? 주기 파이. 자, 이건 사인 이엑스의 그래프를 x축으로 얼만큼 옮긴 거? 음, 사인 이엑스 사, 사분의 일. 자, y는 사분의 일 사인 이엑스의 그래프를 x축으로 얼만큼? 육분의 파이만큼 이동한 거. 왜? 이거 이로 묶으면 여기 x 빼기 육분의 파이가 되잖아.
네.
육분의 파이. 그럼 이제 얘 그려가지고 이동하면 되겠지? 그려볼까? 원래 사인 그래프도 그려볼게. 사인 일 마이너스 일. 여기가 이 파이. 맞아?
네.
그래프가 이제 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이렇게. 어이구.
잠깐만. 파이를 찍어야 되는데 안 찍었더니 그래프가 이상해지네. 이렇게. 됐지?
네.
사인의 그래프. 자, 그 다음 요거 그려보자. 사분의 일 사인 이엑스는 최대값이 사분의 일, 최소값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지.
네.
이분의 일, 사분의 일. 여기가 사분의 일이야, 그치? 마이너스 사분의 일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분의 일. 여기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 그치? 뭐 주기는 파이. 그럼 최대값이 여기고 최소값이 여기고 여기서 한, 한 주기가 끝나야 되는 거지. 그래서 그리면 이렇게 된다. 자, 파이니까 여기가 이분의 파이고, 그래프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이렇게. 귀엽지?
네.
이게 원래 사인 그래프. 그거를 주기도 줄이고 최대값 최소값도 줄였더니 이렇게 미니미가 됐네. 근데 어떻게 이동해 이걸? x축으로 육분의 파이만큼 이동하면 되지?
네.
육분의 파이는 여기가 지금 뭐야? 여기가 파이니까 여기 이분의 파이거든?
네.
육분의 파이는 요거 삼분의 일이니까 요거 삼분의 이렇게 세 칸, 세 칸, 이렇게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이렇게 나누면 되지? 그럼 한 칸, 여기서 세 칸을 나눈 것 중에 한 칸 이렇게 이동한 거야. 얘도 한 칸 이동하고 얘도 한 칸 이동하면 여기로 가겠지, 그지?
네.
다음 요거는 마찬가지로 여기가 한 칸. 여기, 여기, 여기 가운데인데, 그지? 한 칸. 여기 가운데, 여기. 얘도 한 칸 이동, 여기, 여기 가운데, 그지?
네.
그래프가 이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호.
그러면 이제 요거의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 짠. 쪼꼬미. 자, 다음 두 번째. 자, 삼 코사인 이분의 일 엑스 빼기 파이 더하기 일. 와우. 얘는 그래프 그릴까?
네.
누구야 돼?
당연히요. 와.
아, 이거 그리기 힘든데. 자, 하자. <laughs> y는 먼저 뭐 그려야 돼? 삼 코사인 이분의 일 엑스의 그래프를 그려야 돼.
네.
이걸 먼저 x축으로 얼만큼 이동해?
파이만큼.
이 파이만큼 이동을 해. 그 다음 y축으로 얼만큼 이동해?
일만.
일만큼 이동을 하면 이게 이제 요놈의 그래프가 되는 거지?
네.
먼저 이거부터 그려보자. 이거 주기, 아 최대값 삼, 최소값 마이너스 삼, 주기는 아이고 사 파이.
마.
사 파이. 자, 봅시다. 자, y, x. 자, 코사인. 자, 여기가 삼. 자, 여기가 마이너스 삼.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일, 여기가 일. 요 정도 되겠지?
네.
그래서 코사인의 그래프는 자, 여기 자, 원래 코사인의 그래프는 이렇게 생긴 놈이야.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파이. 자, 이렇게 된다. 근데 이걸 어떻게 해야 돼, 이제? 최대값 삼, 최소값 마이너스 삼이니까 늘려야 되지.
네.
그리고 주기는 뭐가 돼?
사요.
사 파이.
자, 위로 늘리고 주기도 늘리고, 그지? 그러면 얘 여기서 시작하고, 자, 여기서 끝나야겠네, 여기서, 그지? 그리고 이 파일 때 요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와.
그럼 얘는 누구 그린 거야, 지금? 요놈 그린 거야, 지금?
네.
요걸 x축으로 얼만큼? 이 파이만큼, y축으로
일만큼.
일만.
일만큼 옮기는 거야.
네.
이 파이만큼 옮기니까 이 점이 어디로 가? 이 점이 여기로 오겠지?
네.
여기. 그 다음 이 점은 여기. 그 다음 이 점은 또 일로 가겠지?
네.
여기가 얼마일까? 오 파이가? 아, 육 파이. 맞아?
네.
자, 이 가상의 점을 찍는 거. 그 다음 y축으로 얼만큼 이동해? 일만큼 이동하면 이제 여기가 사가 되겠지? 사. 이것도 y축으로 일만큼 이동하면 여기 얼마가 돼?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얘도 일만큼 이동하면 사. 그럼 여기서 시작해서 이제 여기서 끝나면 되지? 그래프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습니까?
네.
어쨌든 어거지로라도 이제 좀 그려봤어. 자, 다음. 탄. 젠트. 탄이라 그러면 안 돼. 신, 코스, 탄 안 된다.
맞습니다.
자, 이거. 이건 누구의 그래프를? y는 이분의 일 탄젠트 삼 엑스의 그래프를. 어떻게? x축으로 얼만큼?
이분의 파이만큼.
땡!
아니, 육분의 파이만큼.
육분의 파.
이분의 파이만큼. 이동하면 제가 되는 거지?
네.
자, 위에 그려볼까?
네.
최대값, 최소값 관련 없고, 그지?
네.
자, 주기가 뭐가 돼? 원래 탄젠트는 주기는 파이인데, 탄젠트. 아, 여기 이분의 파이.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그래서 원래 탄젠트의 그래프는 이렇게 생긴 놈이야. 이렇게. 자, 이분의 일 탄, 탄젠트 삼 엑스는 주기가 뭐, 뭐가 돼버려, 얘는? 주기가 삼분의 파이가 되지.
네.
그러면 여기서 삼 등분하고 여기서 삼 등분해서 줄이는 거지. 삼 등분, 여기서 삼 등분. 줄여, 이렇게. 샨. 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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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샨. 그래서 그래프가 이제 이렇게 되는 그래프가 이렇게 돼. 이렇게. 그럼 여기가 얼마야?
이분의 일에다 삼분의 일 곱하면 얼마야? 어, 여기 육분의 파이. 그러니까 점근선이 육분의 파이, 여기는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 이렇게 되는겨?
네.
근데 어떻게 x축을 얼만큼 옮겨? 육분의 파이만큼 옮겨.
네.
맞습니다.
그럼 육분의 파이만 옮기면 여기 삼 등분 한 것 중에 첫 번째 칸이었잖아, 이쪽으로.
네.
이쪽으로 첫 번째 한 칸 옮기면 육분의 파이 한 칸 옮기면 되지?
네.
한 칸이 육분의 파이니까 한 칸 옮기면 어떻게 돼? 자, 이쪽 점근선이 이제 이렇게 이렇게 되고, 그치? 육분의 이 파이니까 삼분의 파이인가?
네.
삼분의 파이가 점근선. 여기도 이렇게 옮기면 한 칸 옮기면 얘는 뭐가 돼? 어, 그냥 y축이 되네? 그래서 그래프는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그래프가 이놈의 그래프가 되겠다. 됐지요? 난 아무것도 모르겠어 하고 표정 짓는 사람이 있나?
아이고, 저긴데.
앞에, 앞에서 열심히 해주긴 해주는데 되게 열심히 하는 것 같긴 한데 나는 모르겠어 이런 사람 있나? 어, 저 웃음 뭐지? 우리 성, 성현이가 날 보면서 썩소를 날려줬어. 자, 백육십사 페이지 함수 뭐야? y는
이분의 일 사인 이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이분의 일 사인 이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을 x축으로 어떻게 이동하면?
이만큼.
x축에 이, 이만큼.
예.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는
이만큼.
뭐, 이, 이만큼?
아니요.
아, y축으로는 이만큼. 그지?
네.
네.
이동했더니 뭐가 된대? y는
이분의 일 사인 에이엑스
이분의 일 사인 에이엑스 플러스 b 플러스 c 이렇게 됐대.
맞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이동했더니 얘가 됐대. 그럼 이동하면 되지?
그쵸.
네.
뭐 간단하네. x 대신에 뭐 넣어?
x 마이너스 이.
어, 이분의 일 사인 x 대신엔 x 마이너스 이 넣으면 되지. 요거 x 대신에 x축으로 이만큼 넣어서 x 빼기 이 넣으면 되잖아.
네.
그리고 뒤에 플러스 일이 있고요. 그 다음 y축으로 이만큼 했으면 그냥 꽁다리에다 이 더해주면 되지. 플러스 일. y축으로 이동하면 편하지. 그럼 뭐야 얘는? 이분의 일 사인 이엑스 빼기 사 빼기 더하기란 뭐야?
이엑스 마이너스 삼.
이엑스 마이너스 삼.
삼 플러스 일인가?
네.
a는 이, b는 마이너스 삼, c는 일, 세 개 더하면 빵.
와우.
끝. 간단하지?
네.
뭐 이동하는 거야 뭐. 다 아는 거니까.
괜찮구만.
자, 다음은 에프엑스는 뭐래요?
A 코사인이요.
A 코사인 괄호 열고
파이
이에 네.
파이 빼기 px
네.
플러스 B.
플러스 b. 근데 얘가 뭐 최소값 알려줬나?
네.
네.
최소값이 얼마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요.
마이너스 일이고 주기를 알려줬나?
파이.
네.
주기가 파이고 그 다음 f에다 뭐 넣으면?
삼분의 파이.
삼분의 파이.
어, 삼분의 파이 넣으면 이 나온대?
네.
네.
어, 이 나온대. 이렇게.
아니.
자, 근데 저기서 A, P, B를 다 구하라는 게 문제거든.
네.
그래서 세 개를 어떻게 하래?
더하래요.
더하래?
네.
A, P, B 더하래. A, P, B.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내가 찾을 수 있는 거 찾아볼까? 자, 먼저 이거랑 이거랑 이용해서 내가 최대값, 최소값을 만들 수 있지. 문제에서 최소값을 줬으니까 최소값 만들어 볼까?
네.
최소값이 뭐야? 여기에다 마이너스 곱해야 되지?
네.
근데 A, B, A, B, P의 부호 안 줬나?
좋습니다.
A 양수, P도 이렇게 줬네.
양수.
그러면 A에다 마이너스 붙이면 최소값인데 Y축으로 이만큼이 넣었으니까 이게 더해야지 이만큼이 최소값이 되는 거지? 이게 얼마다?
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다. 자, 다음 두 번째. 주기는 어떻게 구해, 여기서?
X.
P분의 이 파이. X의 계수로 나눈 건데 주기는 반드시 양수가 돼야 되거든. 음수 안 되니까 요 X의 계수에 원래는 절대값으로 해야 되는데 항상 양수가 나왔으니까 내가 안 한 거거든. 절대값으로 해야 돼.
네.
근데 절대값은 P니까 그냥 P라고 하자. 왜? P는 양수니까. 주기 얼마다?
파이.
파이다. 자, 요거 두 개 가지고 우선 구할 수 있는 게 있지? 뭘 구할 수 있어?
P.
P, 파이 나누면 P분의 이가 일이니까 P는 얼마?
이요.
유후! P 구했네? P는 이. 자, P가 이면 P에다 이제 이렇게 이 넣었어. 자, 마지막 조건이 뭐야, 그러면?
네.
삼분의 파이를 넣는 거지?
네.
자, 여기서 삼분의 파이 넣으면 어떻게 돼요? 이 곱하기 삼분의 파이, 삼분의 이 파이.
네.
파이 빼기 삼분의 이 파이 하면
삼분의 파이.
A 코사인 삼분의 일 파이니까 삼분의 파이 이렇게 되겠지?
네.
플러스 B 삼분의 파이 넣는 게 얼마다?
이요.
그래서 이렇게 나왔네. P는 구했고 A, B만 구하면 되는데. 자, 코사인 삼분의 파이가 얼마일까요?
이분의 일이요.
그치.
오.
코사인 삼분의 파이 이분의 일이지. 저 머릿속으로 빨리빨리 계산해야 돼. 왜? 삼분의 파이는 육십 도니까 어, 코사인 육십 도 이분의 일 이렇게 바로바로 나와야 돼.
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 A 더하기 B는 이. 자, 여기다 이 다 곱하면 어떻게 돼?
A, 이 비,
A 플러스 이비는 사. 그럼 요 놈하고 요 놈하고 연립하면 끝나겠지?
네.
자, 더하면 삼 비는 삼.
삼 비, 삼,
왜? 이렇게 더하면 없어지고 이렇게 더하면 삼 비. 이렇게 더하면 삼. 그치? B는 얼마?
일,
B가 일. B가 일이면 B에다 일 넣으면 아, 아 B에다. <laughs> B에다 일 넣으면 A는?
이.
음. 그래서 A는 이, B는 일, P는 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세 개 더하래?
네.
어, 더하면 오. 오. 그렇습니다. 자, 다음 그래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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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프. 자, 삼분의 파이, 육분의 파이. 자, 음. 삼분의 파이, 육분의 오 파이, 육분의 오 파이, 그 다음 삼분의 사 파이, 삼분의 사 파이. 음흠, 음흠. 여기 마이너스 삼, 일, 그 다음 일. 그래프가 참 그리기가 좀 멋있게 해요. 자, 이렇게 나와 있어.
네.
자, <clears throat> 그리고 뭘 구하래? y는 a 코사인
사인 B X
음, bx 마이너스 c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d. 맞아?
네.
자, 요걸 가지고 하는데 문제 조건이 지금 a도 양수, b도 양수, c는
영에서 파이 사이.
영에서 파이 사이 이렇게 나와 있지?
네.
자, 이 조건에 맞춰서 한번 구해보자고.
네.
자, 먼저 그래프로 알 수 있는 게 뭐뭐 알 수 있어?
이
최소값 최
최소값, 최대값.
최대값
최대값은 얼마?
일
일이요.
자, 여기서 최대값 어떻게 구하지?
A
A D.
a 플러스 d. 이게 최대값 일. 맞아?
네.
네.
그럼 최소값은 어떻게 구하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저기다 마이너스 붙인 거에다가 d. 최소값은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네.
그치?
네.
자, 그 다음 또 할 수 있는 거. 주기. 알 수 있어?
네.
네.
자, 그래프가 어디서 시작해서 딱 시작과 끝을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데가 여기, 그지?
네.
슉. 여기 딱 끝났네.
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주기가 되겠지?
네.
그래서 삼분의 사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 빼면 파이!
파이.
어허, 주기 파이. 여기서 근데 주기를 어떻게 구해?
B
B.
b분의 원래 코사인 주기가 이 파이지?
아, 네.
근데 이 그래프에서 주기를 봤더니 이게 파이더라. 자, 그럼 또 할 수 있는 거. 삼분의 파이를 대입하면 뭐가 나온다? 삼분의 파이.
네?
일이 나온다.
아, 일이요.
자, 문자가 네 개니까 조건 네 개 뽑아야지.
어렵구만.
네.
응, 뽑았어. 그래서 이 두 개에서 이제 에이디 벌써 나왔지?
네.
뭔데?
T 마이너스 D는 마이너스 일.
<laughs> 더하면 되지? 그래서 이디는 마이너스 이, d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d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a는,
이요.
이
a는 이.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니까 b분의 이가 일이니까 b는 이.
이.
그래서 d, a, b 이렇게 다 나왔지?
네.
네.
자, 그러면 구한, 구한 거는 다 넣어볼까?
맞습니다.
어? 어쨌든 다 넣으면 어떻게 돼? y는 a는 이 코사인 이엑스 마이너스 c 더 빼기 일 이렇게 되지?
이 엑스. 네.
네.
근데 여기 이제 마지막 조건. 삼분의 파이를 넣으면 얼마다?
일이다.
일이다. 삼분의 파이 넣으면 뭐야?
육분의 파이.
이 코사인 삼분의 파이 넣으면 삼분의 이 파이지?
예.
네.
빼기 c 마이너스 일 이렇게 넣으면은 이게 일이 나온다. 맞지?
네.
그럼 마이너스를 넘어가서 더하면 너무 이, 이로 나누면 코사인 삼분의 이 파이 빼기 c는 그래서 얼마가 돼? 일이 되겠지? 어, 그럼 코사인이 일이 되려면 요, 여기가 얼마가 되면 돼, 각이?
영. 그럼.
영, 영.
아.
코사인 영이 일이잖아. 그럼 영 되려면 c는 뭐? 삼분의 이 파이. 이거 네 개 다 곱하래지? 맞아?
네.
마이너스 삼분의 팔 파이 이렇게 되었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백육십육 페이지. 그래도 문제에서는 그렇게 많이 어렵진 않지? 혼자 대답하는데? 어, 둘이 대답하는데?
어, 당연하죠.
뭐야, 잘난 척 하는 거야?
아이고.
이거를.
정했어.
자, 봅시다. 절대값. sin x가 절대값 들어간 거는 주기가 어떻게 된다 그랬지? 이러, 원래 이렇게 되는데 밑에 게 이렇게 접어 올라가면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주기가 반으로 줄잖아. 주기가 얼마였어?
파이.
파이. 이거 주기 파이. 주기 파이. 절대값 있으면 주기가 파이가 되는데 얘는 어차피 x니까 그대로 주기는 파이가 되겠지?
네.
파이. 최대값.
이요.
원래 절대값이 없으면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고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네.
이구, 이구, 그지? 올라가면 뭐가 되지? 이렇게 올라가면 절대값 붙이면 이렇게 되지?
네.
그럼 최대값 얼마?
이요.
최소값은?
영이요.
어, 그래서
영.
끝. 간단하지?
네.
음. 자, 다음. 얘도 절대값이 붙어있어, 그지? 그래서 원래 주기가 절대값 사이는 주기가 파이가 되거든.
네.
파이인데 얘는 x의 계수가 있어. 그럼 주기 어떻게 구해야 돼?
A분의.
그치. 원래 주기가 파이인데 절대값이 있으니까 x의 계수가 a니까 a로 나눠줘야 돼.
네.
그래서 주기는 a분의 파이인데 음. 그래서 뭐야? A는 삼.
삼.
그리고 최대값은 얘는 사인은 최대값 어차피 앞에 있는 숫자니까 일이잖아.
네.
근데 뒤에 b가 더해져 있어. 그럼 최대값은 일 더하기 b가 최대값이 되겠지?
네.
근데 얘가 얼마래? 오래. 그럼 b는 얼마야?
사.
사. 근데 a랑 b랑 더하랬으니까 얼마?
칠.
칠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나머지 문제들 풀어봅시다.